안녕하십니까. 고고여명티비의 여명입니다. 오월 팔일 그 화려한 어버이날입니다. 고고여명티비를 들으신 분들이 보통 중장 노년층들이 많이 계시죠. 어버이날에 복 많이 받으시고, 받으시고 자식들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꾸지람 하시고 자식들한테 뭐니 뭐니 해도 머니를 받-, 많이 받으셔서 효도를 받으십시오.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은 자식들한테 효도를 받을 의무가 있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그 화려한 오월 가정의 달 어버이날이 최고의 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어제는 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 영상을 안 올렸는데요. 하루에 한 개 올리기가 진짜 힘듭니다. 힘듭니다. 전유진 편에 대해서. 전유진이 활동을 하면은 올리는데 활동을 안 하고 자꾸 사진을 올릴 수도 없고, 어, 오늘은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어, 전유진의 엄마의 노래를 편집해서 올립니다. 근데 엄마의 노래는 유튜브에 많이 깔렸으므로 그걸 또 올릴 수 없죠. 고고티비의 파라독스와 사실 비평에 의해서 임영웅과 지금 며칠 전보다 한창 화제가 되고 임영웅 팬들이 아주 몰지각한 행동을 하고 있는데요. 임영웅과 전유진의 엄마의 노래를 비교 영상 편집해서 올릴 것이니 누가 실력이 좋고 누가 천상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 누가 포텐셜한 잠재적인 대스타가 될 것인지를 여러분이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임영웅을 조금 알아요. 그런데 임영웅의 노래도 전유진 편을 두 달 반 동안 찍으면서 다 봤는데요. 임영웅을 비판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보면은 말이죠. 며칠 전부터 그 임영웅이나 그 미스트롯 탑, 탑식스가 어, 티비조선의 <coughs> 컨텐츠를 무단으로 써가지고 말썽이 무단으로 쓰니 티비조선에 이제 그만 써라, 우리 저작권이 있다 하고 돌려달라 하니까 임영웅 팬들과 탑식스 미스트롯 팬들이 조선일보의 갑질이다, 조선일보의 만행이다, 조선일보는 왜 그러는가 이렇게 말을 하죠. 그거는 무조건 조선일보가 옳아요. 티비조선이 옳다는 말이죠. 그죠? 저작권이라는 것은, 그죠? 방송 제작한 곳에 있는 것입니다. 그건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그러면은 둘이 일 년 사 개월 동안 임영웅과 또는 탑식스와 티비조선에서 상부상조했는데 이제는 탑식스들도 유명해졌고 탑식스들도 신곡을 발표했으니 너희들 컨텐츠만 가지고 놀아라 하는 거죠. 그리고 티비조선은 곧 어? 내일은 국민가수 몇 개월 있다가 본선이 들어가니까 티비조선도 자기들 건 챙기긴 챙겨야죠. 고고티비는 전유진을 위해서 티비조선의 비판을 하고 비평을 하고 티비조선의 트롯 프로그램이 망하기를 바라는 사람입니다. 망하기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이나 탑식스의, 미스트롯 탑식스의 저작권 침해는, 저작권 도용은 인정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티비조선이 옳습니다. 그 이후에 터지는 게 김영웅이가, 임영웅이가 어? 지금 뭐, 어, 어, 흡연실, 실내에서, 그러니까 대기실을 말하는 거죠. 대기실에서 그 정동원이 꼬맹이가 있는 데서도 어, 액상담배를 피우고 침을 뱉었다. 이런 거죠. 그거는 무조건 잘못된 거죠. 요새 웬만한 건물에서는 다 흡연금지죠. 액상담배든 연기 나오는 담배든. 그렇죠. 흡연금지고, 또 거기는 대기실입니다. 대기실에서 그런 짓을 하지 않고 침을 뱉은 것은 참으로 잘못된 건데, 그런데 지금 이걸 가만히 놔두면 되는데, 여러분, 고고여명티비 시청자 여러분, 이건 일과성이에요. 큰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사과해서 끝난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갖다 그냥 유튜버들이 그냥 부풀리는 거야. 응? 유튜버의 성격이 그래요. 응? 유튜버의 성격들이 돈만 되면 무슨 짓이든 한다. 어? 사실과 팩트를 왜곡하고 진실을 왜곡하면서 무슨 짓이든 한다. 이런 거죠. 아니, 대기실에서 어, 액상담배 하나 피고 가래를, 가래나 침을 좀 뱉더라도 그냥 사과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거로 끝. 그런데 이게 유튜버들이 그냥 돈 벌기 위해서 그냥 그냥 어? 별, 별, 그 썸네일을 해가지고 그냥 돈 벌기 작전에 들어갔어. 그럼 이거는 뭐죠? 임영웅을 오히려 죽이는 거예요. 임영웅을. 임영웅은 사과를 했고 소속사도 사과를 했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근데 엉뚱하게 계약 만료가 사 개월 남았으니까 드디어 임영웅을 티비조선에서 밟는다. 또는 소속사가 임영웅을 갖다가 어? 엑스맨 역할을 한다. 소속사가 임영웅의 엑스맨 역할을 한다. 이런 식으로 소속사를 공격하고 티비조선을 공격하는 것은 임영웅한테 해롭다는 거죠. 고고티비야 전유진만 어, 칭찬하고 편애하잖아요. 그리고 정유진의 장애물이고 걸림돌인 티비조선과 방송연예 카르텔에 대해서 비판을 하는 것인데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응? 하여튼 제가 정치 사회 비평을 하는 사람이니까 고고여명티비는 사실과 팩트와 진실을 한번 나눠보자 하는 방송이에요. 정치 사회 비평. 윤, 전유진도 마찬가지예요. 고고티비 수입 없어요. 이거 찍는다고 하루에 뭐 이천 명, 삼천 명, 어? 그렇게 봐가지고 무슨 수입이 있겠어요. 근데 일주일에 한두 번씩 자율구독 좀 부탁한다. 한 달에 한 번씩 몇만 원이라 이런 방송을 하는데 지금 이게 뭐가 문제냐 하면은 고고여명티비도 그렇고 누구라도 어? 돈을 빨아먹고 썸네일을 갖다가 요새 야리꾸리하게 올리면은 저도 수십만 수만 명의 구독자나 클릭을 유도할 수 있어요. 그렇게 못해요. 이거는 무조건 유튜버들이 임영웅을 갖다가 보호하는 게 아니라 해하는 거예요. 스타라는 것은, 대중스타라는 것은 새로운 신성이 나면은 자리를 물려주고 구석진 곳으로 나가게 돼 있죠. 임영웅도 마찬가지입니다. 탑세븐도 몇 달 안 있으면 말이죠. 내 이름 국민가수 나오는 순간 이 친구들은 송가인 꼴이 돼요. 송가인보다 전부 다 실력이 못해요. 솔직히 말해서. 할매 팬들이 임영웅을 갖다가 그렇게 어? 따라다니는지 모르지만 우린 아재 팬들 있잖아. 할배 팬들 있고. 그죠? 여기서 보면은 임영웅에 대해서 이걸 안 찍으려고 그랬어요. 어버이날인데. 응? 이건 뭐 참내. 어? 임영웅에 대해서 어? 참 이 친구도 한심하네. 젊은 할배라는 티비가 있네. 오구 티비니까 오십구 년생인가 봐. 오십구 년생 요즘서 할배야. 아재지. 응? 롤링스톤 인터뷰. 임영웅이 소름 돋을 때 뭐가 소름이 돋아? 어? 역사적인 기록. 여전히 건재한 임영웅. 어? 몇만 명씩 봐. 현재는 건재하죠, 임영웅이가. 그 담배, 액상 담배 피우고 침무에 탔다 그래가지고 임영웅이 타격 안 받아요, 여러분. 얼마나 팬덤이 두터운데. 요, 요. 응? 그리고 또, 어? 이제는 임영웅, 이제 팬들이 지켜야 한다. 아니, 팬들이 지켜주고 있어요. 어? 임영웅 논란 후 제주로 소속사의 대답은 무엇인가? Question mark. 이것도 한 오만 봐. 흡연보다 더 심각한 소문이 퍼지는 중. 이것도 몇만 봤어. 어? 아니, 소속사하고 임영웅하고의 갈등이 있다 그러면은 왜 티비조선을 공격했냐 말이에요. 어? 임영웅의 어도직인 흠집내기 시작했다. 그 배후는 누구인가? 배후가 뭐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담배 핀 걸 갖다가 어? 어떤 시청자든 또는 스포츠 경향이든 누구든지 그걸 갖다가 말을 했으면은 반성하면 끝나는 건데, 이렇게 침수봉대를 해가지고 이 유튜버들이 어? 흡연 논란 소속사가 엑스맨 임영웅 죽이기 말 나오는 이유, 뭘 죽여 죽인다고? 대중스타가 누가 죽인다고 죽어집니까? 팬들이 지키면 되는 거예요. 팬들이 임영웅을 안 버리는데, 어? 임영웅이 솔직히 말해서 나훈아급이 됩니까? 남진급이 됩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번 말씀드리죠. 포텐셜하게 잠재적으로 전유진급이 됩니까? 안 된다는 거죠. 어? 뭐 임영웅 외로운 사람들, 아니 이건 아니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유튜버들이 그러는데 혹이다. 고고티비가 말씀드리잖아요. 혹이다. 전유진한테는 혹이다. 대중스타는 어? 어느 정도 대중한테 각인이 되고 하면은 새로운 스타가 나오면은 자리를 물려주는 게 대중스타의, 대중가수들의 어?
어, 대중가수들의 길이에요. 억지로 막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오리지 전유진, rising star, rising star야 전유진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임영웅하고 전유진하고 엄마의 노래, 요번에는 전유진 거부터 털고 임영웅 거를 편집해서 털겠습니다. 전유진 두 개, 임영웅 두 개, 전유진 두 개, 임영웅 두 개. 누가 노래 잘하나 보세요, 여러분. 과거에 엄마의 노래 그 미스트롯 탑세븐하고 한번 비교했는데 걔네들은 가수도 아니고, 근데 임영웅은 가수 반열은 들죠. 가수 반열에. 가수라는 것은 노래도 잘하지만 팬들이 많으면 되는 거야. 한번 비교해 보시고 욕하지 마시고 그거 여명티비에 오셔가지고 오월 가정의 날 어버이들 어머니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Let's go 전유진 엄마의 노래. 어? 섬마을의 한 소녀가 들어보세요.
할까요?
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아, 이게 세다. 잘하네요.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할까요?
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아, 이게 세다. 잘하네요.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너무 미워요. 너무 미워요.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타버린 눈물의 그 세월들을 어떻게 말로 다 할까요?
말로 다 할까요? 말로 다 할까요?
아들.
아들내미 키우시며 아들내미 키우시며
아들내미 키우시며 아들내미 키우시며
말로 다 할까요? 말로 다 할까요?
세월이 너무 미워요. 세월이 너무 미워요.
걸었던 작은 아이가 이젠 나이를 먹었죠. 걸었던 작은 아이가 이젠 나이를 먹었죠.
어떤 작은 아이가 어떤 작은 아이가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간 그 세월이 너무 미워요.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가 봄처녀를 무심히 데리고 가 세월이 너무 미워요. 세월이 너무 미워요.
섬마을의 한 소녀와
오, 잘한다.
총각 선생님 이야기.
와.
섬마을의 한 소녀와
오, 잘한다.
총각 선생님 이야기.
와.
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마을의 한 소녀와 총각 선생님 이야기.
말로 다 할까요? 말로 다 할까요?
말로 다 할까요? 말로 다 할까요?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